Top2 만파식적 신화인가 과학인가? 이 피리를 불면 적군이 물러가고 병이 낫고 가뭄엔 비가 오며 장마는 갠다. 삼국유사에 기록된 신라의 전설적인 보물 만파식적입니다. 낮에는 둘이었다가 밤에는 하나로 합쳐지는 신비한 대나무로 만들었다는 이 피리. 단순한 건국 신화일까요? 역사학자들은 이 피리에 숨겨진 고도의 정치적 상징성에 주목합니다. 만파식적이 등장한 시기는 신문왕 때. 아버지 문무왕이 삼국통일을 완수했지만 여전히 귀족들의 반란과 고구려, 백제 유민들의 불만이 가득했던 혼란기였습니다. 즉, 만파식적은 단순한 악기가 아니라 왕의 명령 하나로 온 세상이 잠잠해진다는 강력한 왕권과 화합을 상징하는 도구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동해의 거친 파도와 바람소리를 이용해 민심을 하나로 모으려 했던 신라 왕실의 고도의 심리전이자 통치 이데올로기.